안녕하세요. 블루노트 김유정입니다. 평소에는 제가 어떤 산업군에 있는지 잘 몰랐던 때가 많은 대부분이었는데 어떤 사회 전반적인 이슈가 생겼을 때 아, 내가 일하는 산업군이 이런 곳이구나 하고 느꼈던 적이 몇 번 있거든요. 그게 바로 이제 코로나 때, 그리고 이런 비슷한 전염성 질환이었던 조류독감이 이천십육 년에 있었죠. 그리고 그 전해에 메르스, 중동호흡기 증후군 메르스가 있었습니다. 이때 어, 의료기기 산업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제가, 제가 다니던 회사에서 어떤 일이 있었고 제가 어떤 경험을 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이 메르스는 이천십오 년 오월에 첫 환자가 국내에서 발생을 했는데요. 그때도 크게, 어, 막 바로 반향이 있진 않았어요. 물론 매스컴이나 언론에서는 크게 막 얘기를 했지만, 와, 메르스라는 중동호흡군 증후군이고 이게 쌍봉낙타 때문이다, 뭐 단봉낙타 때문이다, 그때 막 이런저런 설왕설래가 있었잖아요. 그때 정말 그냥 기사라고만 생각을 했었거든요. 처음에 이렇게 나왔을 때는 크게 그렇게 관심을 갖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환자가 발생하고 그 환자를 치료하는 병원이 이제 생기면서 회사에서는 좀 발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했죠. 그래서 어, 영업사원들을 이 병원에 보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걸 가지고 경영진에서 좀 고민을 하셨던 것 같고요. 그때 기억해 보시자면, 자, 메르스 환자가 어, 몇 번째 환자가 지금 어디서 발생했고 치료하는 병원들은 지금 리스트가 어디 어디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보건복지부에서 병원을 업데이트 해줬잖아요. 저희도 회사에서도 실시간으로 그 업데이트 되는 현황을 보면서 우리 회사에서는 어떻게 지금 조치를 해야 되지, 이런 고민들을 했었던 것 같아요. 보건복지에서 공개한 리스트가 좀 점점 이제 많아지니까, 아, 그러면 우리 직원들을, 어, 정말 꼭 필요한 거가 아니라면 병원에서 출입하지 않고 자택에서 일하거나 회사에서 나와서 일하거나 어쨌든 병원에는 출입을 하지 않도록 하자. 병원에서도 납품이나 이런 건 어쩔 수 없지만 뭐 판촉 활동이나 홍보, 홍보 활동을 위해서는 좀 방문 자제해달라고 그런 어, 공문을 보내서, 보내기도 했었습니다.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이천십오 년 삼월에 신제품을 런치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런치한 지 얼마 안 돼서 메르스가 터진 거예요. 영업팀들이 병원에 잘 못 들어가니까 판촉이나 홍보 활동이 제대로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제가 좀 아쉬워하던 측면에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러면 이참에 그래도 지금까지 몇 개월, 한 일 개월, 이 개월 정도의 병원에서 우리가 받았던 피드백을 근거로 해서 우리 다시 보수교육을 좀 해보자. 그리고 제품 교육을 좀 더 심화 교육을 해보자. 이렇게, 어, 교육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때 이 마케팅 팀은 부서에 관계없이 그냥 팀들이 다 모여 있었거든요. 마케팅 팀에 다른 부서 마케팅들도 다 모여 있었는데 제 옆자리가 멸균하고 소독을 담당하는 마케팅 차장님 자리였어요. 그러니까 그 부서는 굉장히 바빴죠. 메르스로 특수할 것까지는 없지만 병원 전체 공간을 다 막고 이제 소독을 해야 되는데 좀 병원에서 이걸 장비를 잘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건 아니니까 결국에는 영업사원들이 제일 잘 다룰 줄 아니까 좀 병, 병원에 방문해서 소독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요청들이 많이 왔다고 해요. 그래서 그 병원에 가서, 그 병원도 한 곳이 아니니까 병, 영업팀 전체가 파견이 돼서 너나 할 거 없이 정말 바쁜 시간을 보냈죠. 그래서 영업사원들 바쁜 일손을 좀 도와주느라 이 마케팅 차장님도 거의 자리에 그 기간 동안 자리에 안 계셨어요. 한번 크게 든 병원이 있었죠. 메르스로. 그 병원을 담당하는 영업사원이었는데 이제 소독을 하러 가야 되잖아요. 근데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메르스가 어, 우리나라 오월에 시작해서 십이월에 보건복지부에서 종료 선언을 했거든요. 보건복지부에서 발간한 백서, 메르스 백서를 찾아보니까 우리나라 메르스 환자가 총 백팔십오 명이었고요. 거의 우리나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메르스를 전혀 경험하지 못하고 잘 몰랐죠. 그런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치사율이 그때 이십 퍼센트였거든요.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병원을 담당한 영업사원이 메르스 환자가 있는 그 병원에 가서 소독을 해야 되잖아요. 그 마음이 얼마나 떨렸겠어요. 그분이 제 기억하기로 결혼도 하시고 아이들도 있는 분이셨는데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이니까 본인 하러 가셨죠. 그래서 땀 안 통하는 우리 티비에서나 나오는 하얀 두꺼운 방호복 있잖아요. 그 방호복을 입고 병원에 가서 어, 몇 시간이 될지 모르니까 몇 한 층을 소독한다고 해도 소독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틈새 다 막고 또 이렇게 몇 시간을 동안 병원에서 그런 소독을 하셨죠. 그 영업사원분은 묵묵히 들어가셨어요. 다행히 그래서 맡은 바 소임을 다 하시고 건강히 나오셨는데요. 그때 들어갔을 때 마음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의료기기 회사 헬스케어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윤리의식을 정말 실천하는 사람이라고, 정말 귀감이 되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국민의 대다수는 우리나라 사람들을 대부분은 전혀 경험도 못하고 그냥 뉴스에서만 보고 일부 병원에서 있는 일이구나, 그런 특별한 일이 있구나 하고 넘어갔겠지만 그 정말 어떤 사람은 그 바이러스를 마주하러 들어가기도 한다는 걸 그때 제가 알았죠. 그래서 의료기기 산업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뉴스에서나 보는 일을 가지고 어떤 사람은 정말 목숨을 걸고 하기도 하는구나라는 걸 그때 어, 알았습니다. 우리는 어느 순간 일상적으로 손소독제를 쓰고 있잖아요. 어, 어느 공공기관이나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나 이런 데 가면은 항상 손소독제가 비치되어 있고, 그리고 뭐 길거리에서 뭘 나눠줄 때 증정품으로도 흔히 볼 수 있는 게 손소독제가 됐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은 이렇게 손소독제가 보편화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불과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이렇게 일상적으로 바-, 찾아볼 수 있는 물건은 아니었어요. 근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하나 계기가 있었는데, 그때가 바로 이천십육 년에 에이아이, 조류 독감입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아니라 조류 독감입니다. 조류 인플루엔자라고 공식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이천십육 년에 그 전국적으로 조류 독감이 산발적으로 이제 퍼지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이 소독과 멸균에 대한 관심이 갑자기 확 올라갔어요. 그러면서 소독 멸균 부서에서는 다 이제 대박이 났는데 전국에서 아, 손소독제 조그만 거 이제 사겠다라고 하는 곳이 갑자기 막 물밀듯이 막 몰려드는 거예요. 그때 물건을 이제 배로 실어 왔거든요. 공장은 이제 해외에 있으니까 해외에서 이제 전 세계로, 해외 어떤 거점에서 전 세계로 이제 물량을 뿌려주는데 한국은 원래 이만큼 주겠다 이렇게 연초에 다 결정을 해놔요. 근데 갑자기 조류독감으로 수요가 확 느니까 한국에서 더 물건을 받으려고 본사랑 급하게 막 연락을 하셨던, 그래서 맨날 회의하고 있었던 그런 모습을 봤던 제가 기억이 납니다. 여기에 하나 더 덧붙이자면 저희가 프로모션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 사용하는 건데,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었던 분야에 대해서, 어, 인식을 향상시켜서, 어, 몰랐던 걸 알려주면서 새로운 수요를 만들어내는 그런 판촉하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걸 저희가 인식 향상 캠페인 이렇게 부르는데요. 메르스나 이런 조류 인플루엔자나 이것들은 뭐 인식 향상 캠페인을 정말 몇백 개를 한 것 같은 효과가 있었죠. 사람들이 엄청난 인식 효과를 가지고 와서 아, 손 소독해야 되는구나. 우리 손에 항상 세균이 있으니까 항상 깨끗하게 손 소독해야겠다. 이게 거의 각성이 됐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받아들이는 어, 일반 상식이 이젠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난 인식 향상 캠페인의 효과가 있었죠. 그 이래로 이제 손소독제는 스테디한 꾸준한 수요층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특별히 홍보를 하지 않아도 여기에 판촉을 막 쏟아붓지 않아도 그냥 예년 수준만큼만 유지를 해줘도 꾸준히 그냥 수요가 나는 그런 소위 말해 스테디셀러가 되었죠.